공식 서신을 우리 보도자료에 있는 대로 낭독해드리는데요. 첫 번째 부분하고 요구사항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미국 Obama 대통령께 보내는 편지. 미국 Obama 대통령의 방한을 환영하며 북한 인권단체 연합회는 인류 보편적 가치인 인권에 관하여 특별히 북한 인권 분야에서 애써온 미국 정부의 노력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Obama 대통령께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신 것에 대해 늦게나마 축하를 드리며 세계 평화와 인권을 위한 위대한 발걸음에 깊은 찬사를 보내며 평화상 수상자로서 지난 부시 정부에 이어 북한 인권에 관한 더욱 진전된 조치들을 취하시기를 희망하면서 한미 우호의 소망을 담아 편지를 드립니다. 우리는 북한 당국에 의해 자행되는 인권유린을 강력히 규탄하면서 Obama 정부에 세 가지를 요청드립니다.
그 한국 분이 있는 거예요.
첫째, 우리는 미국 정부가 북한 당국의 벼랑 끝 전술에 휘말리지 말고 반핵 입장, 인권옹호의 입장을 분명히 견지해 주시고 세계 모든 나라들과 함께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보다 적극적인 행동을 가져주십시오.
아니 기자회견에 마이크 오는데 왜 말, 말을 따야죠.
그리고 생명과 직결된 인도적 지원을 제외한 모든 지원은 반드시 인권 개선과 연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아니 뭐가 개념이 없어요. 아까 라인 끌어놓고 어디 들어오는 개념 없는 거 아니에요?
이 번, 많은 탈북자들이 중국으로부터 강제 북송된 후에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사진 찍어 있으면 들어왔잖아요.
이에 대통령께서 극심한 고문과 박해로 처형받게 될 탈북자들을 위하여서 중국 정부를 향해 인권 난민 협약에 따라 난민으로 인정하도록 강력하게 요청해 주시고 중국 정부가 북한 인권 문제에 관심을 가져줄 것을 요청하여 주십시오. 셋째, Obama 대통령께서는 북한 인권 문제, 특별히 탈북자들의 강제 북송 문제에 대해 적극 발언해 주시고 가능하면 오 분이라도 탈북자들과 만나 주십시오. 자유와 평화, 인권을 존중하는 Obama 대통령께서 북한 주민과 탈북자들의 인권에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천구 년 십일월 십팔 일 북한 인권단체 연합회 일동.